제이십구 기 경륜 선수 후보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오늘 훈련원에 입소한 지 백 일이 되었다고 해서 적응은 잘 하셨는지, 서로 얼마나 친해졌는지 저희가 궁금해서 와봤고요. 본격적으로 게임을 하면서 서로를 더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우승팀에겐 소정의 상품, 그리고 못다한 단독 인터뷰 할 수 있는 기회 제공해드립니다. 먼저 팀 한번 나눠볼게요. 다 뽑으셨으면 이제 팀별로 앉아주세요. 첫 번째 팀이 선행팀, 두 번째 팀 젖히기팀, 추입팀, 마크팀.
선행팀 화이팅! 젖히기 화이팅! 추입팀 화이팅! 마크 화이팅!
첫 번째 게임은 손바닥 밀기 게임이고요. 두 사람이 마주보고 서서 손바닥 밀어서 넘어뜨리기 게임 진행할 건데요. 각 팀에서 한 분씩 뽑아서 앞으로 나와주실게요. 시작! 추입팀이랑 마크팀 나와주세요. 시작!
부인 왜 하는?
저희 두 분이 결승에 오르셨는데 두 분의 각오 한마디씩. 네.
제가 웨이트 괜히 열심히 한 게 아닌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몸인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결승전 시작!
남자!
마크팀 승리하셨고요. 이 점 얻으면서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윗몸 일으키기를 하면서 경륜 단어 맞히기. 선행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경륜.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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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안쪽 추월.
젖히기 스피드온.
선행팀 이 분 사십오 초로 여섯 개 맞추셨고요. 추입팀 들어갈게요.
주의, 주의 화이팅!
패스. 패스. 평균 득점.
나이스.
임채빈. 아, 배 아파. 턱, 특별 승급. 와, 씨. 와, 초조선행.
추입팀 이 분 팔 초에 열 개 맞추셨습니다. 네, 마크팀 준비해 주세요. 준비되셨으면 누워주세요.
네. 시작! 낙차. 아, 마크.
마크 화이팅!
비브이뷰? 지티피? 조형표? 터치판? 휘발유?
네, 끝났습니다.
너무 어려워.
마크팀 이 분 사십사 초 구 점 맞추셨어요. 네, 마지막 젖히기팀 나와주세요. 시작!
기어 배수, 스퍼트, 자전거, 추입, 전력 질주 의무, 패스.
상엽이 형 혼자 수능, 수능 문제 풀고 있는데.
등급 조정.
오.
마지막 문제입니다.
피스타.
젖히기팀 이 분 삼십칠 초 열두 개 문제 맞추셨습니다. 젖히기팀 우승이고요. 다음 게임 또 진행해보겠습니다. 오 점이 걸린 게임이고 룰은 간단합니다. 러닝머신을 뛰는 이 분 동안 가장 많은 문제를 맞힌 팀이 이기는 게임이고요. 네, 그럼 마크팀부터 진행할게요. 나머지 분들은 뒤로 잠시 앉아 계시고요. 네, 지금 갈게요. 시작!
올해부터 선수들의 순위관 배점이 일 점에서 몇 점으로 바뀌었는지.
이 점.
이천십칠 년 경륜 신인왕의 이름은?
이천십칠 년이요?
예.
임채빈 선수.
네. 경륜 역대 최다승을 기록한 선수는?
임채빈 선수.
네.
에?
신체 또는 자전거가 고장난 채로 골이 나는 걸 뭐라고 하는지?
낙과립.
네.
에? 뭐야?
마크팀은 일 분 이십일 초에 다섯 개였고요. 조금 몸 데워졌다 싶으면 시작할게요.
어렵다.
어렵다고?
갈게요. 시작!
재출발은 출발선부터 몇 미터 이내에 이루어지는지.
백 미터.
결승선까지 한 바퀴 남은 걸 알리는 신호 이름은?
타종.
마지막 바퀴가 남았을 때 순간적으로 선수를 추월하는 전법은?
조치기.
낙차한 후 재승차에서 골이 난 경우를 뭐라 하는지.
낙제입.
광명 스피돔이 개장한 연도는?
이천칠.
젖히기 팀은 일 분 십육 초에 여섯 개 맞추셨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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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예? 예?
형을 못 믿는구나.
아니, 아니, 여기 있길래.
알았어. 시작할까요?
그러면 갈게요. 시작!
특정 선수 뒷자리 확보 후 이, 삼 착에 입상하는 주법 이름은?
마크.
모니터로 경주를 중계하고 경주권을 발매하는 장소는?
스피돔?
이십구 기 경륜 후보생 총 몇 명?
스무 명.
그렇지.
어, 깜짝아.
온라인으로 경주권을 살 수 있는 발매처 이름은?
어, 이거 아까 스피돔.
정답. 일 분 삼십삼 초로 다섯 개 맞추셨습니다.
나도 모르겠네.
어려워요?
오, 왜 이렇게 어려워?
야, 왜 경사를 올렸냐?
네?
경사를 올렸어.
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이천이십삼 시즌 그랑프리 챔피언 임채빈 선수의 별명은?
파괴왕?
네.
세계 최대의 돔 경륜장 이름은?
광명스피돔.
정답.
선행 전법으로 삼백이십이 승을 달성한 선수는?
아, 장보규!
정답. 선행팀 일 분 삼십육 초로 총 일곱 개 맞추셨습니다. 마크 이 점, 젖히기팀 사 점, 선행팀 오 점 해서 선행팀 앞서고 계신데요. 마지막 게임은 턱걸이 문제로 십이 점 걸려 있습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이 봉 위로 올라가서 정답 외치고 말씀하시면 되세요. 준비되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십팔 더하기 이는?
정답 이십! 정답 이십! 정답 이십!
절지 마세요. 힘들어.
구천구백구십구억 더하기 일억은?
정답! 구천, 구천,
십. 정답 만억!
네.
정답 일, 일조! 아씨.
일억 빼기 일은?
정답! 구천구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다시 한번 올라가!
정답 구천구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아, 존나
경륜 선수 등급은?
정답!
정답! 세!
아니, 아니야, 우수.
어, 방금 그거 아니었어?
네 가지.
정답! 선발 우수 특선!
네, 정답입니다.
아, 팔 아파. 오늘의 에이스 주정원이다, 진짜.
최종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이십구 기 경륜 후보생들의 친해지길 바라 게임의 최종 우승팀은 추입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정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십구 기 김기훈입니다.
신동인 후보생이라고 합니다.
이십구 기 후보생 배규태입니다.
올해 목표가 있으시다면?
다양한 전법을 소화해 가면서 내년에 경기할 때 한번 써보고 싶습니다.
여러 가지 전법들을 연습하면서 안전하게 졸업하는 게 목표입니다.
체력적으로, 근력적으로 좀 많이 발전하는 게 목표입니다.
동기분들한테 한 말씀 하고 싶으신 게 있으세요?
졸업 때까지 최선을 다하면서 선의의 경쟁 펼치면서 같이 성장하고 싶습니다.
지금도 잘 하고 있지만 앞으로 더 싸우지 않고 같이 이제 십이월 육일에 졸업하는 게 목표입니다.
좋은 관계 유지하면서 잘 졸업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십구 개!